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어려운 그런 까다로운 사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여러분, 백을 잡기 위해서 가장 먼저 떠오르는 수 바로 이곳 끊어가는 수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쪽을 끊어오게 되면요, 백이 흑 두 점을 먹고요. 어쩔 수 없이 흑은 이곳을 붙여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때 가만히 찌르기만 하더라도 결국엔 백을 잡기 위해선 흑도 이곳을 단수를 쳐봐야 되는데요. 백이 흑 한 점을 먹으면 결국엔 이 5번의 흑 한 점을 살릴 수가 없어요. 살렸다간 다 잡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흑도 안타깝지만 뒤로 후퇴를 해야 되는데 결국엔 여기 있는 흑 한 점이 백에게 잡히게 돼요. 어떻습니까? 너무 깔끔하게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러분 어떠한 수가 떠오르십니까? 바로 이런 장면에서 이런 곳을 막 치중가는 수가 막 불현듯 마구마구 떠오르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수는요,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웅크리기만 하더라도 결국엔 이곳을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백도 흑 두 점을 먹어야 되겠죠. 이때 일선을 나가면요, 가만히 이 선을 타고 나가서 결국엔 흑이 언젠간 이곳을 막아야 되거든요. 그때 흑도 일선을 막으면 지금처럼 수상전이 벌어지는데 한 수 차이가 나죠. 백이 한 수 빨라서 이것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여러분 정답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우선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당연히 이 장면에서 백이 이곳을 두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이쪽으로 뒀다가는 지금처럼 끊기게 되어서요, 백이 먹을 때 지금처럼 두게 되어 너무 쉽게 흑이 백을 잡아 성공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막아가는 수가 최선이 되는데요. 이때 흑에겐 아주 아주 멋지고 정말 최고의 묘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보이십니까 혹시? 이 장면에서의 묘수 바로 어디겠습니까? 이곳 일선을 젖혀가는 수가 이 모양의 정말 하이라이트급 최고의 묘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장면에선 백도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이때 흑이 지금처럼 이곳을 먹여치게 된다면 백은 사면초가에 빠지게 됩니다. 이돌을 먹었다가는 황격으로 모두 잡혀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백이 지금 이 한 점을 먹었다간 흑도 백 두 점을 먹어서 백이 지금처럼 살려고 연결을 해도 흑이 막아버리게 되면 어떻습니까? 너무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사실 너무 까다로운 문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백을 잡는 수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붙이고요. 다시 한번 백이 이곳을 막으면 이때 어떻게 둔다? 바로 이곳 일선을 젖히는 수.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여러분 실전에 아주 아주 자주 등장하는 그러한 사활 문제인데요. 패가 나서는 절대로 실패가 됩니다. 그럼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백을 잡기 위해서 흑이 가만히 이곳을 밀고 들어가게 되면요. 백도 막습니다. 흑이 결국엔 이곳을 단수 쳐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백이 이어만 준다면 지금처럼 두어 백을 잡을 수가 있겠지만 백도 지금은 이렇게 연결해서 패를 만드는 수순이 있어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러분 이런 곳을 치중 가는 수도 떠오르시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수는요. 백이 막아버리고요. 이곳을 흑이 붙이면 가만히 연결해서 결국엔 빅이 되는데요. 빅 역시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천천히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떠한 수읽기를 하시겠습니까? 바로 이곳 붙여가는 수를 생각하시지 않겠습니까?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막아만 준다면 이곳을 단수 쳐서 백이 연결해서 지금처럼 두어 깔끔하게 잡았다고 생각하실 테지만 지금 이 장면에선 백이 가만히 연결하는 수가 아주 침착하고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은 치중 가야 되는데요. 백이 막아버리면 결국엔 또 역시 빅이 되어 실패가 되네요. 그렇다면 과연 이 모양의 정답 이긴 한 걸까요? 자, 이 모양의 정답은요. 여러분들 꼭 익혀두시면 아주 아주 좋은 그런 맥점이 있는데요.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너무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단수 쳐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만히 일선을 젖히게 되면 백은 어쩔 수 없이 지금 흑 한 점을 먹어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흑이 연결하면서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